네, 안녕하세요. 손쉬운 요리를 담당하고 있는 최승재입니다. 자, 오늘은 쭈꾸미 요리를 간단하게 배워볼 건데요. 쭈꾸미 요리는 쉬워요. 예, 쉬운데 전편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재료를 확실하게 알려달라. 예, 그래가지고 재료를 오늘은 미리서 찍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참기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진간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고추장, 그리고 고춧가루가 있고요. 그리고 마늘이, 다진 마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 있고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떡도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양파와 배추, 양배추, 그리고 뭐라고 하죠? 예, 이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지만 팽이버섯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하시기 전에, 자, 쭈꾸미를 준비했는데요. 자, 쭈꾸미를 이게 몇 킬로죠? 예, 몇 킬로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3,000원짜리예요. 예, 3,000원짜리 준비했는데, 쭈꾸미를 지금 물을 데피고 있어요. 예, 물에 살짝 넣으시고요. 물에 넣는 이유는 이걸 살짝 익혀야 돼요. 살짝 익히고 잡내를 없애야 됩니다. 잡내를 없애기 때문에 쭈꾸미를 여기다 살짝 데치시고요. 그리고 떡도 좀 데피시는 게 좋습니다. 떡도 조금 데피시고요. 그리고 제가 소주를 준비했어요. 예, 소주를 살짝만 넣겠습니다. 왜냐면은 쭈꾸미의 잡내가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맛술이나 소주를 가지고 조금 넣어가지고 잡내를 없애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익히시면은 되고요. 떡을 좀 더 넣을게요. 자, 이러면은 프라이팬으로 좀 이따 볶을 건데, 볶아가지고 익힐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어요. 볶아가지고 익힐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미리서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놓는 게 좋습니다. 예, 살짝 익혀가지고 데쳐놓는 게 좋고요. 떡도 볶을 때는 잘 안 익혀요. 안 익히기 때문에, 예, 색깔이 올라오죠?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자, 양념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양념 같은 경우에는요, 자, 간장을 저 정도 양이면은 3스푼 정도 주는 게 좋아요. 3스푼으로 하는데 제 경험상 맞춰보겠습니다. 예.
숟가락으로 수저로 3스푼 정도 나오면 한 이 정도 나옵니다. 수저로 3스푼 정도 하면은 이 정도 나오고요. 예, 그리고 참기름 살짝 넣으시고요. 뭐 마지막에 참기름 넣는 게 좋지 않느냐라고 이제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취향에 따라 틀려요. <laughs> 취향에 따라 틀리고요. 그리고 고추장 반 스푼입니다. 고추장 반 스푼이고요. 자, 끌게요. 예. 고추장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를 넣으시고요. 고춧가루를 넣으시고요. 예. 이렇게 저어주시면은 양념이 됩니다. 예. 자, 이러면은 기본 양념이 끝나요. 이러면 기본 양념이 끝나고요. 자, 다진 마늘을 조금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도 넣으시고요. 다진 마늘하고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한 스푼씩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벼주시고요. 예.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가 저게 지금 2인분 양이거든요. 2인분 양이면은 양배추가 한 이 정도면 좋겠네요. 양배추가 한 이 정도에서 넣으시고요. 양파는 반 개 정도 넣으시면 적당합니다. 예, 반 개 정도 넣으시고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팽이버섯도 넣어주시면은 좋습니다. 넣어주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파 같은 경우에는 같이 볶고 해야 되기 때문에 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취향만큼만 쓰시면 돼요. 취향만큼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일본도를 사용하실 때 칼을 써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손을 구부려 가지고, 검지를 구부려 가지고 일본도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엄지하고 중지로 물건을 잡고 그 상태에서 스냅을 이용해서 이거를 밀면서 가시면은 일본도가 잘 썰립니다. 예, 이렇게 한 번 더 다져볼게요. 이러면은 채가 잘 썰립니다. 자, 양배추도 마찬가지고요. 양배추도 마찬가지고요.
양배추 같은 경우에도 옆에서부터 채를 잘 썰어 나가시면 됩니다. 거의 볶음 요리 들어갈 때는요, 양파의 단맛과 양배추의 그 뭐라고 할까, 양배추의 그 고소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양배추의 그 고소한 맛이 같이 어울려지면은 맛이 일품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볶음 요리 사용할 때는 양파하고 양배추는 꼭 빼놓지가 않아요. 양파하고 양배추는 꼭 빼놓지 않고요. 자, 팽이버섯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준비가 끝납니다. 예, 준비가 끝나고요. 자, 본격적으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준비가 됐는데, 준비가 됐어요. 자, 이렇게 살짝 얼려가 있는데, 자, 물을 버릴게요. 자, 지금 상당히 잡내가 심해요. 쭈꾸미 같은 경우에는, 예, 바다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 바다 냄새가 지금 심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한번 데쳐주는 거예요. 살짝 익을 때까지만 데쳐주시면 되고요. 해물의 요리는 잡내가 심하기 때문에 잡내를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자, 쭈꾸미를 손질하실 때 머리 쪽은 이렇게 그냥 자르시고요. 그리고 다리 쪽은 길기 때문에 잘 볶아야 되거든요. 이런 해서 이 정도까지만 하시면은 나중에 또 볶을 때 쫄아들어요. 쫄아들기 때문에 간이 잘 배이게 이렇게 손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3,000원짜리 쭈꾸미를 샀는데 4마리 들어있네요. 예. 꽤 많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줄어드니까 많이 줄어듭니다. <laughs> 예, 자, 여기에서 쭈꾸미를 손질하실 때 이렇게 손질을 하시면 되고요. 예, 떡도 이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물은 다 빼주시고요. 예, 지금도 잡내가 심해요. 예, 소주를 살짝 넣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볶는 겁니다. 잡내를 위해서 볶는 건데, 자, 여기에서 휘발유를, 아니요, 휘발유를 안 돼. 죄송합니다. 예, 식용유를 한 스푼 정도 넣습니다. 한 스푼 정도. 예, 많으면은 음식이 배려요. 예, 음식이 많으면 배리고요.
죄송합니다. 계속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말이 헛나오네요. 예, 음식이 베린 게 아니고요. 식용유를 많이 넣으면은 음식이 느끼해집니다. 어떠한 음식이든지 느끼해져요. 그래서 볶을 만큼만 넣으셔야 돼요. 볶을 만큼만 한 스푼 정도 넣으시고요. 자, 넣겠습니다. 자, 넣으면서 마지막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마늘을 넣고요. 마늘과 같이 쭈꾸미를 튀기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튀김기가 나와요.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기름으로 볶아야 돼요. 먼저 볶아놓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볶음은 분명히 기름으로 볶는 거예요. 자, 볶고요. 다시 한번. 자, 그리고 먼저 볶으신 다음에 화력이 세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바로 야채를 넣습니다. 예, 빨리 하셔야 돼요. 순서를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이거는 못 먹겠네요. 그래야 되는데. 야채와 쭈꾸미를 이제 같이 볶으시는 겁니다. 예, 버려. 예, 이게 지금 검해지죠? 이게 검해지는 게 타서 검해지는 것이 아니고 쭈꾸미에 먹물이 터진 거예요. 예, 그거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에서 숨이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싱싱한 야채가 살짝 죽을 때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예, 이때 물을 넣느냐 안 넣느냐가 생명인데, 물을 넣느냐 안 넣느냐가 생명인데, 물을 넣으면 맛이 배릴 수가 있어요. 물을 되도록이면 넣지 않고 볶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물을 넣지 않고 볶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볶아나서요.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요. 바로 여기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요리가 검게 나오는 거는 먹물이 터져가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먹물을 신경 쓰지 마시고, 뭐 빨갛게 나와야 좋은 거 아니냐. 예, 빨갛게 나와야 좋으면은 아마 맵고 짤 거예요. 예, 맵고 짜기 때문에 데코레이션에 신경 쓰지 마시고 원맛에 주의를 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매운 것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고추장을 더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숨이 죽을 때까지 하시면은 쭈꾸미 볶음이 완성이 됩니다. 아, 그릇이 작네요. 예, 아, 옆으로 흘렀어요. 자, 간은 다 됐고요. 자, 촬영자분에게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야채의 식감이 살아있고 쭈꾸미의 잡내를 없애면서, 자, 짜지 않고 우리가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쭈꾸미 볶음 요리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